샬롬! 노년이 존경받는 교회, 젊음이 날아오르는 교회, 어린이가 즐거운 교회, 둔포감리교회 2023년 2월 셋째 주 영상 광고를 시작합니다. 금주 22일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다시 맞는 사순절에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뒤를 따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기로 작정하는 둔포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2023년 대신방이 3월 3일 금요일부터 시작하여 각 교구별로 진행됩니다. 주의 은혜가 임하는 대신방이 되도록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창립 121주년을 맞아 3월 5일 주일 오후 2시 대예배실에서 뮤지컬 문준경을 공연합니다. 나눠드린 초청장으로 전도 대상자, 가족, 이웃들을 초청하시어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둔포 공동체 캠페인입니다. 하나, 에너지 절약은 귀중한 시대적 요청입니다. 히터, 전등 사용 시 절약합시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제15회 왕의 아이들 캠프가 주의 은혜로 잘 마쳤습니다. 다음 세대를 신앙으로 양육하여 세우는 것은 온 성도가 함께 힘써야 할 일임을 잊지 마시고 이번 왕의 아이들 캠프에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교회학교 졸업예배가 오늘 오후 2시에 있습니다. 교회학교 졸업여행이 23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금년에 졸업하는 초등, 중고, 대학생이 대상이며 서울 마포에 있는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과 서울 일대를 돌아봅니다. 제41회 청소년부 축복의 밤이 러브라는 주제로 다음 주 26일 주일 오후 2시에 있습니다. 최윤금 성도님께서 소천받으셨습니다. 위뜸사속 이필승 성도님의 시어머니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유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애찬봉사는 위뜸 4, 5 운교 1속이며 다음 주 애찬봉사는 운교 2, 이지 1, 2속입니다. 이필승 성도님 가정에서 떡과 커피로 섬겨주셨습니다. 봉사와 섬김의 손길에 감사합니다. 이번 주 강단의 아름다운 꽃은 복은숙 권사님 가정에서 신명보 김규희 권사님 가정에서 봉헌하였습니다. 예쁜 꽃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